용상 첫 번째 시기 175kg을 가볍게 들어올리며 금메달을 확정했지만
저크 성공했습니다. 성공! 아, 장미란 선수 금메달을 확정합니다.
두 번째 시기 183kg을 들어올리며 세계 신기록을 세우고
성공! 세계 신기록!
마지막 3차 시기인 186kg을 성공시켜 전 세계를 놀라게 했던 2008년 베이징 올림픽 장미란 선수의 압도적인 경기 기억하지? 이번 파리 올림픽 금메달리스트가 용상 173kg으로 금메달을 딴 걸 보면 로즈란 186kg 기록은 정말 어마어마한 거라니까. 근데 시간이 꽤 지나 밝혀진 거지만 당시 장미란에 뒤이어 은메달 동메달을 땄던 선수 2명 다 약물 양성 반응으로 메달 박탈당했던 거 알아? 약물했던 걔네들은 장미란 보고 저 인간 대체 얼마나 도핑했길래 세계 신기록이야 이런 생각이나 했을 듯. 그리고 2012년 런던 올림픽 땐 장미란 선수가 아쉽게 4위를 했었거든? 근데 또 3위 선수가 도핑 양성 반응이 나와서 뒤늦게 동메달을 되찾기도 했었어. 노력의 결실로 금메달을 딴 로즈란이야말로 올림픽 정신을 보여준 진정한 챔피언이라고 할 수 있지. 이야기가 재밌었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서 더 많은 레전드 이야기를 확인해.